KBO 리그에서 백억 FA 거푸 강백호가 한화 이글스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그는 사 년 총액 백억 원에 사인을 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강백호의 이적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어요. 강백호는 케이티 위즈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동안 하락세를 겪었지만 한화는 그를 타선 보강의 핵심으로 보고 과감하게 계약을 결정했습니다. 올 시즌 그의 성적은 구십오 경기에서 타율 점 이육오, 팔십오 안타, 십 홈런, 육십일 타점으로 다소 저조했던 것이 사실입니다. 한화의 손혁 단장은 강백호의 포지션에 대해 신중함을 보이며 감독의 구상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현재 상황에서 강백호가 지명타자가 아닌 포지션에서 풀타임 시즌을 치를 수 있을지 불확실한 상황이에요. 이러한 상황 속에서 손아섭은 FA 권리를 행사한 상태이며 그의 입지는 더욱 애매해지고 있습니다. 통산 최다 안타 기록을 가진 그는 올 시즌 저조한 홈런수로 인해 팀에서의 입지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. 손아섭은 올해 백일 경기에서 타율 점 이팔팔, 백칠 안타, 일 홈런, 오십 타점을 기록하며 여전한 기량을 보였지만 나이와 포지션 문제로 인해 팀의 선택에서 어려움이 예상됩니다. 과연 그는 한화에 남아 다시 우승에 도전할까요? 아니면 새로운 팀으로 향할까요?